CalBap.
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5가지 건강 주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건강 주스를 메뉴로 선택하게 된 거는요, 4월 초에 이곳 미주 지역에 건강요리교실 강사 양성 교육 프로그램이 조지아에서 있는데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 프로그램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그 미팅을 했는데요. 그곳에서 제가 아주 감동 깊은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네, 그 미팅에 참여하신 분의 지인이신데요. 그분이 한국에서 학원을 운영하시나 봐요. 학원들이 다 문을 닫고 그러는데 이분은 이 학원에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뭘 할까 그러면서 이 건강 주스를 만들어 가지고 학부모들에게 그 가정마다 가족 수대로 이 건강 주스를 만들어서 집집마다 갖다 드린대요. 제가 그분 이야기를 듣고 저도 좀 나눠 먹어야지 하고 한 11개를 만들었는데요. 이것을 만들면서 제가 생각했어요. 영상을 통해서 이 면역력을 높이는 건강 주스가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됐으면 해서 오늘 이 메뉴를 정했거든요. 오늘 이 5가지 건강 주스는요, 한 가지도 거북하지가 않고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건강 주스예요. 먼저 이 비트 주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집 가든에 비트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비트가 나올 때 저는 비트를 좀 작은 깍둑 썰기 하든지 아니면 통째로 삶아 가지고 썰어서 냉동실에 보관해 놓고 주스나 아니면 스무디를 만들 때마다 꺼내서 하면 아주 손쉽거든요. 이 비트는요, 심혈관 질환에 아주 좋은 그런 식재료죠. 고혈압이나 빈혈 예방에 아주 좋은 그런 식재료인데요. 이렇게 해서 한 10분 정도만 쪄주면 푹 익거든요. 스토브에 올리도록 할게요. 한 10분 정도 쪘는데요. 충분히 식힌 다음에 지플락에 넣어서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꺼내서 요리에 활용하면 좋은데요. 네, 이렇게 지플락에 담아 가지고 바로 이래 얼리기보다는요, 좀 얇게 이런 식으로 이래 가지고 얇게 해서 얼려 놓으면은 나중에 꺼냈을 때 몇 분 톡톡 떨어뜨려 주면은 하나하나씩 다 떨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요리하기가 쉽겠죠. 이 비트 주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가 너무나 간단한데요. 익힌 비트 한 컵, 사과 하나, 물 한 컵이에요. 이 비트는 자체가 달기도 하고 향도 있고 맛이 있어서요. 다른 걸 뭐 안 넣어도 맛이 괜찮아요. 사과를 썰도록 할게요. 네, 사과 넣고요. 비트, 물 한 컵이 필요한데요. 오늘은 이 비트 삶은 물이 있어서 이 물을 버리지 않고 사용하도록 할게요. 네, 거의 한 컵 되는데요.
자, 이번에는 케일 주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일 주스에는요, 케일잎 4장, 사과는 1개, 바나나 하나, 그리고 물 한 컵이 필요하겠습니다. 이 사과는 밀가루 물을 풀어 가지고 좀 살살 문질러 주면서 씻으면 되거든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 껍질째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씨만 빼시고요. 네, 이 사과에 달면서도 새콤한 맛하고 이 바나나의 단맛이요, 이 케일의 그 풀냄새를 많이 없애주거든요. 그리고 이 바나나는 가능하면은 점박이가 생긴 게 더 당도가 높고 백혈구 형성을 최대 배가시켜줘서 아주 면역력을 높여주거든요. 사실 썰어서 바로 믹서기에 넣어도 되는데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접시에 썰어서 담았거든요. 한 컵에 물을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레몬 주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레몬 하나, 바나나 하나, 오렌지 2개, 그리고 물 한 컵이 필요한데요. 네, 레몬이 씨가 있으니까요. 즙을 짜서 넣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미나리 주스를 해보겠는데요. 미나리가 한 줌인데요. 한 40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나나 하나, 사과는 중간 사이즈로 하나 준비하시고요. 그리고 물 한 컵이 필요해요. 미나리를 좀 썰어 주시고요. 네, 이 바나나는 가능하면 잘 익은 바나나를 이용하면 좋겠죠. 네, 그리고 한 컵에 물을 넣어 주시고요. 네, 이 미나리는 몸의 독소를 제거해 준다 그러죠. 특별히 그 중금속을 배출시켜 주고요. 그리고 또 복어국을 끓일 때 미나리를 위에 듬뿍 넣어주는 거는요, 혹시나 그 복어에 남은 독이 있나 싶어서 미나리를 많이 넣는데요. 그 정도로 이 해독작용이 강한 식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번에는 강황 주스를 해볼 텐데요. 강황 가루가 한 큰술 필요하고요. 바나나 하나, 사과 하나, 그리고 코코넛 후레이크인데요. 이거는 있으시면은 4분의 1컵 넣으시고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괜찮겠어요. 그리고 물 한 컵이 들어가요. 이 강황은 관절염이라든지 염증 치료에 아주 도움이 되거든요. 그리고 산화 방지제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부종에도 도움이 돼요. 네, 한 큰술에 강황 가루를 넣어주시고요. 4분의 1컵의 코코넛 후레이크, 그리고 한 컵의 물을 넣어주시고요. 네, 요거는 강황 주스죠. 요거는 비트 주스, 요거는 케일 주스고요. 요거는 레몬 주스, 요거는 미나리 주스죠. 네, 오늘 5가지 건강 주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세상이 너무나 혼란스럽고 어수선한데요. 제가 그 코로나 바이러스 원뜻을 찾아보니까요, 라틴어로 독이라는 뜻이더라고요. 그래서 일종의 독이라는 건데요. 이 건강 주스가요, 면역력 향상과 그리고 해독에 도움이 되기를 바래요. 저희 고향이 대구 경북인데요. 저희 부모님이랑 형제들이 다 그곳에 살고 계세요. 제가 부모님을 뵈려고 4월에 한국에 나가려고 비행기표를 끊어놨는데요. 며칠 전에 제가 캔슬을 했어요. 아무래도 위험하니까 안 가는 게 좋다는 그런 생각을 제가 했거든요. 그런데요, 그곳에 많은 의료진들과 또 자원봉사자들이 그곳에 가 계시는 것을 보면서 제가 참 감동이 됐어요. 한 간호사였던 어머니가 그 대구의 상황을 보면서 가슴이 너무 아파서 봉사하러 간다 그러니까 자식들이 아주 강하게 반대를 했대요. 어머니 나이도 있는데 그곳에 가면 위험합니다. 그런데요, 그 간호사 어머니가 그런 것을 뿌리치고 대구로 달려갔대요. 제가 그것을 보면서 저는 무서워서 한국 가는 것도 캔슬을 했는데, 그분들이 계시는 것에 제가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대구 경북에 가 계신 많은 의료진들과 그리고 자원봉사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덤으로 어쩌면 세상을 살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즘 너무나 많은 미디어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뉴스로 아주 도배가 되는데요. 우리가 그것에 자꾸 집착하다 보면은 우리의 마음이 자꾸 불안해지고 또 걱정과 염려로 가득 차게 되거든요. 많은 수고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우리가 그분들께 감사하며 격려하며 또 아름다운 이야기로 우리의 가슴을 채운다면은 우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기간을 잘 이겨낼 것 같거든요. 네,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힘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